아, 나 돌보, 아버지, 엄마, 나 돌볼 필요 없어요. 이제는 나 친구들이 더 좋고, 뭐 여자가 더 좋고, 애인이 더 좋고, 남자가 더 좋고, 뭐 이래요. 그러면 이제는 손을 조금씩 이제 벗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가 혼자 이제 뭐 좀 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오죠. 그러다가 이제 남자를 만나, 여자를 만나, 어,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하게 되면 또 뭐가 나요? 결혼하게 되면 뭐가 나죠? 여드름 나고 그래요? 그런, <laughs> 그런 말 아니잖아. <laughs> 결혼하면은 났던 여드름도 없어지지. 그러니까, 어, 결혼하게 되면 뭐, <laughs> 뭐를 낳죠? 예, 아기를 낳아요. 아기를 낳기 전에는 어떻게 해요? 결혼했어도 여자가 불완전하죠. 그러니까 아기를 낳음으로써 비로소 완전해집니다. 여러분 아기 낳았죠? 낳은 사람도 있죠. 근데 아기를 이렇게 여기 속에 가지면 아기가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아기가 속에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식성이 딱 바뀌어버립니다. 금방 어, 식성이 바뀌어요. 자기는 고기를 좋아했는데 아기는 채식을 좋아해요. 그러면 갑자기 고기 먹는 게 싫어지는 거예요. 입맛에 막 안 들어오는 거예요. 고기가 갑자기 어, 아기를 임신하는 순간 어, 이상하게 고기 막, 막, 막 구역질 나고 막 갑자기. 근데 채소를 먹고 과일을 먹으면 이상하게 막 신선하고 좋아요. 자기는 원래 그런 거 싫어했는데 식성이 바뀌어버립니다. 자기가 싫어하던 음식이 갑자기 막 먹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어오면 그걸 빨리 먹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아기가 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몸이 뭘로 바뀐 거냐면 아기로 바뀐 겁니다. 몸이요. 그러니까 어, 아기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지금 아기가 이 안에 들어오는 순간 누가 주인이 됐다는 얘기예요? 예, 아기가 주인 됐다는 말이에요. 예, 이게 아기가 임신되는 순간 엄마가 주인이 아니야. 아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걸 엄마가 따라주는 거죠. 그러니까 아기가 주인 된 거예요. 아기가 주인 돼서 이제 이 아기가 속에 뱃속에 있다가, 아기가 주인이잖아. 이 속에 뱃속에 있다가 이 아기가 출산을 하게 되면 이 여자는 뭐예요? 출산하게 되면 이 아기가 나왔어요. 이렇게 출산하게 되면 이 엄마는 뭐가 되는 거냐고. 응? 자기, 자기는 이 속에 있는 아기가 들어왔다가 속에 아기가 나왔는데 나오니까 이, 이, 이 몸이 뭐가 된 거예요? 애기 엄마 됐지 뭘. <laughs> 저 애기 엄마 됐지. 그러면 애기 엄마는 뭐야? 애기 엄마는 뭐가 됐다는 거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무덤이 됐다는 겁니다. 빈 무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한다 그러면은 어, 그 무덤을 뭐라고 그래? 빈 무덤이라고 그래? 꽉 찬 무덤이라고 그래?
빈 무덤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빈 무덤은 부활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빈 무덤은 부활했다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엄마가 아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순간 이게 빈 무덤이 되잖아. 그럼 여기가 엄마가 어떻게 된 거야? 어, 완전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가 들어와서 여기 있을 때는 지금 엄마 뱃속에 잠깐 들어와 있는 거야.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자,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예? 뭐가 뭐를 입고 왔다 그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왔다 그러죠. 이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이에요. 말씀이 육신을 입고 왔으니까 육신 안에 들어온 거야. 그죠? 말씀이 육신 안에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아기가 엄마 뱃속에 들어온 거예요. 맞죠? 마리아 엄마 뱃속에 아기가 들어갔잖아. 말씀이 들어갔잖아. 그러면 말씀이 육신을 입었어요. 근데 여기서 이 말씀이 밖으로 엄마 배를 밀어내고 자기가 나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빈 무덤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왔다가 나갔기 때문에 이건 빈 거란 말이에요. 깡통이에요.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죽은 거란 말이에요. 이게 죽은 거예요. 이게 필요가 없죠, 더 이상. 그죠? 이 아기가 중심이었으니까 이게 들어왔다가 나가면 요, 요거는 이제 끝난 거야. 죽었으니까 성경은 늘 우리에게 뭘 말해요? 나는 뭐 해야 된다? 죽어야 된다. 그러지? 성경은 난 늘 죽어야 된다 그러잖아요. 내가 죽으면 그게 뭐예요? 부활이란 말이에요. 내가 죽으면 부활. 그래서 빈 무덤이 부활이라 그러는 거야. 빈 무덤이 부활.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이 들어왔다가 나오면 이것이 빈 무덤이 되고 부활하는. 그래서 여자가 아기를 낳으면 완전해진다. 그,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여자가 아기를 낳기 전에는 완전하지 못해요. 근데 여자가 아기를 임신하고 있다가 열 달이 채워지고, 열 달이 왜 열 달 동안 있어야 돼? 아기가 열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구약 성경에 계명이 몇 개라고? 십 계명, 열 개의 말씀, 열 개의 언약으로 돼 있어서 그 열 달을 채우게 되면 이 아이가 완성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여자가 완전해지는 거예요. 열 달 동안 이 말씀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성경적인 얘기를 여러분이 경험을 하는 거야, 이 땅에서. 여러분이. 그러니까 말씀을 모르고 이걸 경험하면 소용없는 짓, 다 껍질로만 알고 있는 거고, 성경을 모르고 여러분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건 다 정욕입니다. 음란한 것이고 정욕. 그러니까 음란과 정욕을 위해서 아기를 임신한 거죠. 자기들끼리, 그죠? 자기들끼리 음란과 정욕에 의해서 임신한 거잖아요. 그리고서 아기를 낳고 자기는 완전해지지도 못하고 말씀도 몰랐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 땅에서 사는 자기의 운명대로 살다가 가는 거란 말이야.
말씀을 몰랐으니까. 성경의 말씀을 왜 그렇게 열 달 동안 아기가 꼭 뱃속에 있어야 하며 계명은 열 계명으로 왜 돼 있어야 하며 그 아이가 마리아의 배를 빌려서 말씀이 들어와서 나와야 되며 라고 하는 걸 정확하게 성경은 다 기록을 해놨는데, 이 말씀을 알게 하려고 여자들에게, 신부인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씨를 줘서 알려주려고 했던 건데, 그거는 전혀 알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아기를 임신하고 그냥 아기를 낳았어요. 그럼 그게 뭐가 되는 거냐면 이 땅에서 땅의 운명으로 사는 사람들과 똑같이 음란과 정욕으로 살다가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이 세상 사람들도 그러죠. 이 세상 사람들은 애기 안 낳나요? 애기 낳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왜 정욕적으로 애기를 낳고 땅의 운명을 살다 가겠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말씀을 알고 싶지도 않고 말씀을 알 필요도 없는 거야, 이 사람들은. 자기들은 말씀을 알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어떻게 해서 임신을 하게 됐으며 그 씨가 어떻게 들어왔으며 남편과 아내가 어떻게 만났으며 또 씨를 뱉으면 열 달 동안 왜 뱃속에 있어야 되며 이것이 나오면 여자가 완전해진다고 얘기를 보통 사람들이 다 하는지를 몰랐단 말이에요. 왜 그러는지를 모르고 그냥 자기들끼리 애기 낳고 애 키우고 살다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인생을. 성경을 모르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 땅에 있는 세상 안 믿는 사람들도 다 애기 낳고 살아요. 그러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애기 낳고 다 삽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게 무슨 의미냐 이거야. 다 똑같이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다가 다 지옥에 가려면 뭐, 뭐하러 여러분 애기 낳는 의미가 있으며 결혼하는 의미가 있느냐 이거야, 여러분. 여자가 어떻게 해야 완전해지는지를 모르고 그냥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애기가 뱃속에 들어왔다가 나오면 여기에 있는 모든 여자의 그 잘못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요, 다시 질서 있게 다 코스모스로 잡아줍니다. 그게 의학적인 거예요. 그래서 아기를 임신했다가 그 출산하게 되면 여자 몸이 완전해진다. 그래서 여자의 몸이 이 세상에서 가장 완전한 여자의 몸은 열두 명의 아들을 낳아야 완전해진다고 의학계에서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희한하죠, 그것도. 그래서 적어도 세 명 이상을 낳으면 여자가 여자 몸이 완전하다고, 완전해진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 전에는 사람이 여자가요, 막 아프고 이래, 이러고 힘도 없고 막 기도 없고 막 이런 그런 여자였는데 아기를 임신하더니 아기를 낳으니까 사람이 건강해졌더라, 이런 얘기 들어봤죠? 바로 그겁니다. 이렇게 해서 열두 번을 거치면 그 여자는 완전하대요.
아, 물론 이제 뭐 여자 나, 애기 낳는 기계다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완전케 하려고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예수님이 완전한 것처럼 여러분도 완전하라. 이제 그런 얘기로 지금 얘기하는 건데요. 어, 지금 시대는 어, 돈이 좀 있어야 애기도 낳고 그렇게 되지. 돈 없는데 애기는 많이 낳고 싶고 뭐 이렇게 좀 어렵죠. 생활하는 게 그렇게 하면. 어, 그런데 보통 그렇다 그래요. 세 명, 일곱 명, 열 명, 열두 명 이렇게 나면 여자의 몸이 완전해진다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성경적이거든요. 성경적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임신하고 어, 이렇게 출산하게 되면 그 여자의 몸이 완전해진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 어린아이의, 어린아이가 이 속에 들어오면 몸, 이 몸이요, 바뀝니다. 그래서 이 어린아이의 습성으로 다 바뀌어버려요. 어린아이에게 다 맞춰지는 거죠. 그러니까 몸만 여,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지 아기가 머리예요. 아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뱃속에서 다 조종합니다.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이거 먹지 마라, 저거 먹지 마라, 자고 싶다, 일어나고 싶다, 앉고 싶다, 이런 거 다 해요. 아기가 다 명령합니다. <laughs> 그래서 몸이 어, 이상하다. 오늘은 이상하게 앉아있고 싶네. <laughs> 아, 오늘은 좀 누워있고 싶네. 아, 오늘은 이거 먹고 싶네. 오늘은 저거 먹고 싶네 하는데 남편이 안 사다 줘. 그러면 아기를 임신했을 때 갑자기 새벽 두 시나 세 시에 갑자기 수박 사달라는 사람도 있죠. 겨울에 수박 사 먹고 싶다는 거예요. 갑자기. 겨울에. 이상하잖아요. 여름 음식이잖아, 수박이. 근데 겨울에 갑자기 먹고 싶다는 거야. 자, 그때 남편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가서 새벽 두 시에 사와야 되는 겁니다. 아파트가 오 층인데, 만약에 아파트가 칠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러면 내려가서 그걸 사서 수박을 들고 낑낑낑 해서라도 오 층, 칠 층을 올라와서 먹여야 됩니다. 그래야 후환이 없어요. <laughs> 여러분, 그때 안 먹이잖아요. 어? 여러분, 그때 안 먹이잖아요. 그러면 결혼 생활 내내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결혼 생활 내내 이게 안 잊어버리는 거야. 그때 수박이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다, 이거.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그 심각한 우울증이나 애정결핍에 걸립니다. 그래서 수박이, 수박만 보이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돈 있잖아요. 수박만 보이면 집에다 썩어져 나자빠져도 수박 사다 놔요. 왜냐면 이게, 이게 결핍이 생긴 거거든요. 결핍이. 그때 먹고 싶었는데 못 먹은 거예요. 그, 그만큼 이게 머리하고 몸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아기를 임신하면 그래요, 여러분.
이게 아기를 임신 안 해본 사람이 너무 잘 알게 얘기하니까 여러분 이게 참 희한하죠? 근데 성경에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말씀이 육신으로 왔다는 게, 말씀이 육신으로 왔다는 게 이게 예수님이 마리아의 뱃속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아기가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마리아는 죽은 겁니다. 빈 무덤이 된 거고 이 마리아의 배는 죽은 거기 때문에 완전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 부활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기가 말씀이 들어왔다가 나왔으니까 이 여자의 몸이 완전케 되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했다 그 말이에요. 완전케 되었다. 그래서 이 마리아를 예수의 어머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의 어머니다 이렇게. 그러면 예수의 어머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의 어머니라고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의 어머니다 그러려면 뭐라고, 지금 뭐가 예수의 어머니가 되겠어요? 여러분? 예수의 어머니가 뭐가 되겠어요? <laughs> 이게, 이게 예수의 어머니야. <laughs> 예수의 어머니. 그럼 여기, 여기 들어왔네? 여러분 여기 들어왔네? 그럼 여기서 들어왔어. 여기 나가야 돼. 그죠? 그럼 여기서 출산을 해야 되죠? 그럼 여기 안에 들어왔다가 여러분이 여기서 나가 출산을 해야 돼. 그러면 여러분 부활한 거죠. 그럼 이게 빈 무덤이 돼. 빈 무덤이 되면 여러분은 말씀이 된 자고 이 빈 무덤은 부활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수의 어머니가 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교회는, 교회는 어, 이렇게 생각해봐요. 자, 신랑과 신부가 있어요. 그러면 신랑이 신랑이 씨를 줘서 신부에게 심습니다. 그러면 이 신부는 그 씨를 키워서 이 아들을 내놓습니다. 그러면 이 신부는 완전한 자 어머니가 돼요. 이제 그때 그전엔 여자가 여자로 돼 있다가 이제는 완전한 자 어머니가 된단 말이에요. 그게 지금의 교회예요. 그리고 이 아들이 나와서 이 아들이 성장을 해요. 이 아들이 뭐라 그랬어요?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아들이 뭐라 그랬어요? 말씀이라 그랬죠. 말씀이 누구예요? 말씀이 예수님이야. 예수님은 우리의 뭐가 돼요? 신랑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나와서 이 예수님이 나의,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거야. 그죠? 그럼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면 뭐가 돼요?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신 신랑이 되니까 나와 신랑과 신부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처음에는 뭐였어? 아들이었어. 그죠? 나의 아들이었는데 아들이 죽었다가 부활한 사실을 그가, 이 여자가 깨달으면 자기도 그 아들과 함께 죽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죽을 때 그 자리에 누가 있었어요? 어머니가 있었다니까.
아들이 죽는 그 자리에 어머니가 있었다고요. 자, 그 아들이 첫 번째 아들이야. 예수, 예수님이 마리아의 첫 번째 아들이에요. 그죠? 그리고 아들 또 낳았거든요. 동생들 낳았어요. 근데 이 예수님이 그때 죽으실 때 그 예수님이 그 집안의 가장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요셉이 아마 나이가 많았었는가 봐요. 그래서 아들, 첫 번째 아들인 예수님이 어머니를 봉양하고 살았다. 이제 그런 어 이제 일화가 있어요. 이스라엘에서는 지금 그런 얘기들이 이제 있습니다. 전해져 내려오는 얘기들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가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어머니가 그 자리에 있었다고요. 가슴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를 봉양하고 동생들을 다 돌보던 첫 번째 아들, 그 믿음직스럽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기에게 어, 응답이 와서 그 계시를 통해서 낳은 그 아들이 십자가에서 매달려 죽을 때 가슴이 어떻게 되겠냐고. 마리아의 가슴이. 그날 그날 마리아도 함께 죽은 거야. 이해가 되겠어요? 그날 마리아도 함께 죽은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어머니가 있어 없어? 없어. 이제 신부로 태어나는 거야. 예수님은 신랑이 되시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성경에 어, 교회, 교회와 신랑이신 예수님하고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거든요. 신랑과 신부의 관계. 근데 이 신랑은 반드시 말씀이라는 신랑은 어디에서 양육을 받아야 되냐면 교회라는 어머니 품 안에서 양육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교회가 여자, 어머니인 거야. 이 교회라는 어머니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 이 말씀들이 여기서 자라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씀 안 들으면 어떻게 돼요? 자라날 수가 없잖아요. 커야 되잖아. 그러니까 기형적인 아이가 되면 안 되죠. 말씀을 자꾸 듣고서 다 이렇게 오른쪽과 왼쪽, 아래와 오른 위를 잘 배워가지고 말씀을 자꾸 공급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양분을 자꾸 공급받아야 돼. 그러면 이 아이가 제대로 잘 자라나게 되겠죠. 정상적으로 자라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언제까지? 이 아이가 출산할 때까지. 자기가 생명이라는 걸 인정할 때까지. 어, 이렇게 어, 여기서 양육을 받아야 돼. 그러고 난 다음에 출산하고 나면 그 말씀과 교회가 하나가 되는 거죠. 이게 그런, 그런 마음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신랑과 신부가 된다는 의미가 십자가를 통해서 신랑과 신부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처음에는 어머니와 아들로 만나서 나중에 십자가를 지게 되면 신랑과 신부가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완전한 자가 된다는 건, 어머니가 완전한 자가 된다는 말은 죽었다는 말이라겠죠. 빈 무덤, 죽었다. 그러면 뭘로 태어난다고요? 신부가 된다고.
그게 완전한 교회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교회가 있을 수 없고 교회가 없이는 말씀이 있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서로 이게 서로 나누어질 수 없는 관계라는 거죠. 그리스도와 교회라는 건. 그러니까 에베소서 오 장에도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다가 뭐라고 써요? 신랑과 신부, 남편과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쓰면서 이 말은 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죠. 아담과 하와도 그죠? 예, 그것도 다 남편과 아내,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이야기래요. 자, 아담의 배에서 갈비뼈가 나왔어요. 누가 만들어졌죠? 하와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갈비뼈로 하와를 만들었으니까 자기의 뼈 중에 뼈가 된 거죠. 그러니까 여자는, 교회는 예수님의 뼈 중에 뼈가 된 거예요. 그죠? 근데 그 하와가, 하와가 이렇게 나타났어요. 자, 아담이 있고 하와가 이렇게 나타났어요. 둘이, 둘이 가만히 쳐다보고만 있어요? 천년, 만년 둘이 쳐다만 보고 살았더라. 이렇게 성경에 돼 있나요? 아담에게서 갈비뼈로 여자를 만들어 놓고 가만히 보니까 이게 여자야. 그러니까 둘이 어떻게 해요? 사랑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사랑을 나누죠. 사랑을 나눌 때 아기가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온다고 나와 있죠. 그죠? 아기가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아기가 나오면 결국 어? 이상하잖아? 자, 아담의 뱃속에서 나온 여자에게 아담이 그 뱃속에 씨를 주고, 그리고 하와는 그 뱃속에서 아담의 아들을 낳는 거예요. 이상하죠? 아니, 안 이상한가? 아니, 성경을 보니까 좀 이상하던데. 자, 아담의 뱃속에 갈비뼈가 여자가 만들고, 여자를, 갈비뼈로 여자를 만들고, 그리고 그 갈비뼈라는 여자한테 아담이 씨를 주고, 그리고 그러면 씨를 줬다는 얘기는 누가 누구에게 씨를 줬다는 얘기야? 자기가 자기에게 씨를 줬다는 얘기야. 그렇잖아요? 왜냐면 하와가 뭔데? 하와는 또 하나의 아담이잖아. 그죠? 아담의 갈비뼈에서 나왔으니까 또 하나의 아담이잖아요. 자, 성경 막장이네. 응? 성경 막장이야. 막장 드라마도 이런 막장 드라마가 없네. 그렇죠? 자, 우리는 그렇게 봐야 되겠어요. 이 성경을. 아, 그러면 뭔가 이게 이해해야 될 만한 그런 얘기가 있구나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럼 이게 아담과 하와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과 나에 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과 나에 대한 이야기예요. 내가 그냥 나타난 것 같아요? 아니면 하나님의 품에 있는 내가 나온 것 같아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내가 나온 거야. 그걸 하와라 그러는 거예요. 하와가 이름이 뭐라고? 하와가 이름이 뭐라고? 숨이라고, 숨. 호흡이라고. 생명이란 말이에요. 하와, 생명. 어. 그러니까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그럼 산자의 어머니가 뭐예요? 모든 산자의 어머니는 지금으로 말하면 뭐예요? 뭐라고? 교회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교회라고. 그러면 산자의 어머니가 교회야. 그럼 보세요. 자, 아담과 하와가 있는데 그 하와가 아담, 또 다른 아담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또 다른 하나님이 누구야? 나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를 만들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런 사실들을 깨달으면 우리가 함부로 살겠어요? 아니면 내 맘대로 살겠어요? 아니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님의 모양대로, 어떤 모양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모양대로 나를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게 하와라고요. 그러니까 어, 그 신랑의 몸에서 갈비뼈를 빼가지고 만들었으니까 신랑이 누구야? 예수님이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신랑. 그가 그의 갈비뼈에서 나를 빼냈으니까 나는 누구 닮은 자예요? 예수님 닮은 자가 돼야 되는 거죠. 예수님 닮은 자가 돼야 되는데 지 뜻대로 살고 자기 고집 부리고 자존심 세우고 욕심내고 화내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그렇게 아무 때나 화내고 아무 때나 막 자기 고집대로 살고 아무 때나 자기 맘대로 살고 그랬나요? 아니에요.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는 말씀이니까 말씀의 뜻대로 사신 분이야, 예수님이. 그렇죠? 그럼 우리는 그의 형상을 닮아서 갈비뼈로 만들어졌으니까 우리는 말씀 중에 말씀으로 살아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말씀 중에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자기 고집대로 산단 말이에요. 자기 자존심 <laughs> 내세우면서 산단 말이에요. 욕심부리 살고 자기 뜻대로 한단 말이에요. 자기 승질 내서 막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버지가 원래 의도했던 뜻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안 된다는 거지. 그럼 아버지의 의도된 뜻대로 살아야 우리가 하와로서의 삶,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모습으로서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아담은 첫 번째 아들이죠. 하나님의 첫 번째 만드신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 아담과 아담의 뱃속에서 나온 하와가 이게 하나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 누구예요? 진짜 아들이 내려온 거예요. 진짜 아들, 그의 갈비뼈에서. 자, 갈비뼈를 뽑으려니까 옆에 구멍을 내야 돼, 안 내야 돼? 구멍을 내야 돼. 갈비뼈를 뽑아내야 되니까 구멍을 내야 돼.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실 때 옆구리에 구멍을 내버린 거야, 여기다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구멍을 내야 이 갈비뼈로 교회를 만들지. 그래서 여기에서 피와 물이 나오게 된 거예요. 피와 물이 나왔다는 사실은 어디에서 나왔다는 거죠? 심장. 심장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다. 심장을 모두 다 피가 생성되는 심장에서 모든 것이 나오고 물까지 나왔으니 마지막 죽음, 죽었다는 표시죠. 이게. 자기가 생명을 죽음으로써 심장에 물과 피가, 피와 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뭘 만들겠다는 거예요? 땅을 적셔. 이걸로 땅을 적셔서 이 땅을 거룩하게 회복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을 교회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기의 신부로 만들겠다는 거야. 자기 피가 들어간, 자기 피가 들어간 교회를 만들겠다는 거죠. 그렇죠?